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. 아멘.
사도신경의 마지막 고백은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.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생을 믿사옵나이다. 이 고백은 단순히 교회의 오래된 문장이 아닙니다. 우리 신앙의 중심, 그리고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붙드는 소망의 언어입니다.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시는 사건은 우리가 믿는 이 고백의 근거입니다. 그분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소망도 덧없겠지만 그분이 다시 살아나셨기에 우리 또한 새로운 몸으로 다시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. 지금의 몸은 연약하고 깨어지기 쉽습니다. 세월 앞에 작아지고 고통 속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약속합니다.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난다. 우리가 이 땅에서 드리는 사도신경의 한마디 한마디는 단순한 암송이 아니라 부활과 영생에 대한 확실한 언약을 고백하는 믿음의 행위입니다. 죽음은 끝이 아니라 주님께서 예비하신 길의 시작입니다. 그 길 끝에는 새로운 몸, 영원한 생명, 그리고 영광의 자리에서 주님을 대면하는 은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오늘도 사도신경의 마지막 고백을 조용히 되뇌이며 마음 깊이 고백합니다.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생을 믿사옵나이다. 아멘.
내 사랑하는 자야, 이 복음이 널 지나치지 않게 하려무나. 구독하고 또 좋아하렴. 너를 위한 말씀이 있으니.